아, 진짜 별로야. 아, 엄마, 나 종아리 통통 부은 거 안 보여? 이렇게 안 돼, 이거. 엄마, 이거 왜 안 돼? 아,
그걸 막 그렇게 하면 다 고장나지.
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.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.
우리 아이 픽업 가거든요. 하이 리무진과 승용차의 차이가 얼마나 다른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
아 엄마, 여기 왜 이렇게 좁아? 아, 진짜 너무 힘들어. 피곤해 죽겠네. 아, 진짜.
아, 십 분만 가면 되잖아. 조금만 있어, 참아봐. 아우, 벌써 또 땡기라 그래.
아, 엄마 마실 거 없어요?
좀만 참아봐. 엄마 편의점 가서 사다 줄게. 놀 데도 없잖아.
아, 문 닫고 문 열린 데 없어, 엄마 이거. 아, 진짜 별로야. 아, 엄마, 나 종아리 통통 부은 거 안 보여? 아, 진짜 왜 이렇게 불편해, 여기 또. 좁아. 아, 엄마, 여기 왜 이렇게 좁아? 나 종아리 너무 아픈데 퉁퉁 부었잖아. 아, 짜증나. 우리 차는요, 카니발 하이리무진이에요. 차에서 티비로 인강도 볼 수 있어요. 시도 때도 없이 공부할 수 있어요. 모기 타잖아요? 간식도 먹을 수 있어요. 우리 차에는 냉장고도 있고요. 공기청정기도 있어요. 아, 굉장히 쾌적해요. 바로 이 공간에서 제 에너지가 뿜뿜. 학교 끝나고 학원 가기 전 그 십 분의 중요성. 엄마는 편하게 운전하시고 저는 편하게 쉬고.
아, 진짜 불편하네. 여기서 뭘 공부하라는 거야. 아, 왜 이렇게 미지근해. 아, 진짜 나 시원한 거 좋아하는데 날 더워 죽겠다. 아, 왜 이렇게 안 돼, 이거. 엄마, 이거 왜 안 돼? 아,
아, 좀 천천히 해봐. 그걸 막 그렇게 하면 다 고장나지.
아, 차가 좀 컸으면 좋겠다.
매일 이렇게 차만 탔다 하면 투덜투덜 오래 가지도 않는데 하, 정말 매일 싸워야 돼요. 아, 그래가지고 저까지 스트레스 받아요. 아, 이만하면 훌륭한데 이 차도 좋아요.
아, 큰 차로 바꾸자니까. 나 갔다 올게.
딸! 문 닫고 가!
아, 귀찮아. 차가 좋으면 뭐해요. 불편한데. 아, 넓고 좀 크고 편한 차를 샀으면 좋겠어요. 아니, 안 그래도 짐도 많고 차에서 좀 잠도 자야 되는데 이게 뭐예요.
보셨죠? 딸을 위해서 좋은 차를 샀는데 딸이랑 사이가 더 멀어지게 생겼어요. 아이 픽업하러 와서도 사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데 그냥 버리는 시간이에요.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고삼 딸에게 필요한 건 공부만이 아니에요. 우리 아이한테 휴식도 정말 필요한 거죠. 이동하면서의 작은 휴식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.
차에서 회복도 하고 휴식도 하고. 아, 이래서 우리 엄마가 와이엔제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샀나 봐요. 마사지 기능도 있으니까요. 엄마 thank you, 나 갈게. 고마워요.
딸 잘 다녀와. 화이팅!
고삼이면 체력 중요하죠? 이래서 차가 중요해요. 아, 얘기하세요. 엄마한테 차 바꾸라고요. 고!
아이를 위한 공간이었는데 결국 저를 위한 공간이 되었어요. 하이 리무진은 단순한 차가 아니라 정말 편한 공간이에요.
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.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.